클릭나우 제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제주를 여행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죠. 맛집 정보, 관광지 정보는 많이 있는데 이 숙소를 어디로 잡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음, 네. 아, 정말 중요하거든요. 사실 뭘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디 가서 어떻게 잠을 자느냐. 요즘엔 도민 여러분들도 같은 제주 도내에서 또 숙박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클릭나우 제주에서 정말 강력 추천, 인증하는 숙소 정보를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김지연입니다. 와, 여러분 날씨 좀 보세요. 정말 눈을 뜨기 힘들 정도로 <laughs> 밝은 날씨인데요.
어우, 정말 좋은 날이네요.
여행하긴 참 좋은 날씨죠. 오늘 이렇게 여행을 왔는데 여행의 첫 번째 단계가 뭐겠습니까?
눈을 못 떠요. 햇살이 너무 좋아서.
바로 숙소 잡는 거죠. 이 거추장스러운 짐을 빨리 좀 어디다가 두고 싶은데 근데 여기까지 와서 아무데나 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특별한 곳을 예약을 해뒀습니다. 모양이요, 이글루를 닮았다고 하는데요.
아,
이글루 아시죠? 제주도 남쪽 끝에서 이글루라니 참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합니다. 이글루? 저건가? 저건가? 저건가 보다.
이글루 모양이네요, 진짜.
이게 이글루 같기도 하고 지구본 잘라놓은 것 같기도 하고 우주선 같기도 하고.
오. <laughs> 아, 우주선 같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네. 어?
곰돌이입니다.
어.
곰돌이. 돌하르방은 많이 보셨죠? 근데 곰하르방은 <laughs>
<laughs>
처음 보실 겁니다.
엄청난 아니에요?
공정이.
여기 포토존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서셔서 이 친구랑 같이 사진 찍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이글루가 있어서. 네. 빨간 목도리까지 하고.
이렇게 한 동 한 동마다 웰컴 환영해주는 아주 귀여운 편지함이 있습니다. 이 편지함 왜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귀엽네요.
음. 이 정체는 뭐죠?
굉장히 귀엽고
문은 어떻게 열죠?
여기 보시면 어구에 시를 적어놓은 그런 소품들이 곳곳에 보물찾기처럼 숨겨져 있더라고요. 감성이 남다른 것 같고 또 여기 보시면요. 여기 근처에 있는 그 관광지들을 아기자기 예쁘게 적어놨어요. 이것도 굉장히 어떤 감성이 있지 않나 싶네요. 와, 예쁘다. 강아지다, 강아지.
아, 완전 시골 마을 귀여워요.
어머, 귀여워.
아, 웬 예쁜 누나가 왔지?
제가 여기 쭉 둘러보니까요.
네.
일단 이 겉모습이 아주 특별하고 신기해서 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돌아다니면서 아, 이거 좀 대단한데? 이거 좀 훌륭한데? 라고 느끼는 곳마다 별을 하나씩 드릴 텐데요. 오늘 이곳이 별 몇 개 받게 될지 궁금하시죠?
자, 우선 하나 받았어요.
보이자.
아, 곰 겸 휴게실.
여기도 곰이 없네.
공동으로 같이 뭐 먹고 있는가 봐요. 아, 곰이 역시 많네요.
예,
안녕.
아늑하다. 여기 사장님 되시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사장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았는데 일단 여기 이글루 모양으로 만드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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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이렇게 만드실 생각을 하셨어요?
도시의 어떤 아파트나 호텔 이런 건 전부 다 사각형의 어떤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직선보다는 좀 부드러운 어떤 곡선, 그래서 여행하고 휴식 이런 데는 곡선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곡선으로. 네네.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되게 뭔가 시적이세요.
네.
아, 뭔가
아, 그러세요?
네,
철학적이면서.
예.
네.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예. 제주의 어떤 아름다운 풍경도 사진도 찍기도 하지만 직접 또 시를 쓰고 있습니다.
아, 시를 쓰시기도 하셨군요.
시를 직접 쓰세요?
네.
그러면 시인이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쩐지 남달랐어요.
삶이라는 시가 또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아, 와. 사장님의 인생에 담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냥 시가 곧 삶이고 또 삶이 곧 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여기 삶이라는 시가 있는데, 삶이란 지친 그 누구를 위해 온 몸과 온 마음을 바쳐 의자가 되어주는 것.
네. 네, 그렇습니다.
의자가 되어주는 것.
빠져들어요, 빠져들어.
그래서 누군가의 의자가 되기 위해 이런 멋진 공간을 만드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도시에서 힘들고 지친 사람들 와서 좀 편안하게 힐링하면서 쉬었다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 네. 네. 어구마다 이렇게 시 문구가 하나씩 써 있는 걸 보고 심상치 않다.
예, 예, 예. 예. 아, 예.
사장님 하얀색 안경도 심상치 않다.
아, 그래요?
<laughs> 느끼긴 했는데 시인이셨구나.
예. 아, 예.
그러면 제가 여기서 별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 별이 있어요?
별?
제가 보면서 다른 숙소랑 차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극히 이제 김지연 아나운서 <laughs>
아, 그래요?
시인이 운영하는 캠핑.
필로.
가상별입니다, 지금.
감성적이네요. 여기 얼마나 운영하신 거예요?
아, 제가 온 지는 한 4년 됐고요. 여기 지금 한 1년 조금 더 됐어요.
네. 아, 1년.
그러면은 원래 제주 분이 아니신 건가요?
예, 예. 서울에서 왔습니다. 예.
아, 서울에서.
예. 원래 제 직업이 카피라이터입니다.
아.
카피라이터?
예.
시인 겸 카피라이터.
창의적인
예.
아, 그러면 저희가 아는 그런 카피라이터 광고 문구가
직업이셨군요.
여기 보시면, 예.
있을까요? 오!
뭐야, 뭐, 깜짝 놀랐어요.
이거!
정, 예.
아.
그 정, 이 정이요?
예, 말하지 않아도
이 정.
아.
알아.
정말요?
아, 그 정이
영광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어,
우리 뭐 할 때마다 꼭 주고받았던 이 파이.
사람이라면 다 아시죠? 이 문구 모르면 간첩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아이고.
오늘 영광입니다.
<laughs>
그렇구나.
이쪽에 좀 특이하게 생겼죠?
네, 이제
네.
출입문이 어딘 것 같아요?
숙소를 들어가 볼까요?
출입문이요?
예.
그러니까 출입문이 어딘가요?
한번 찾아보세요.
뭐 위에서 열리나요?
우와!
아, 그러니까 저
와,
어머!
옥상쪽에 뭔가 있었어요.
마법의 같아요.
자동으로 열리네.
아, 세상에.
와!
어머! 진짜 우주선이네요. 스포츠카처럼 열리네요.
<laughs>
아, <laughs> 신났어요, 신났어. 아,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부부가 이제 같이 운영을 하시는군요.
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별 하나 더
예. 예. 예.
또 추가?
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그러면 지금까지 이 이국적인 그런 외관에 별 하나 드렸고요.
예. 예.
그리고 우리 시인 선생님이 운영하셔서 별 하나 드렸고요.
네. 아, 예. 예.
이렇게 내부가 참 깔끔하고 무엇보다 침대가 좋아서 별 하나 드려서
예. 아, 그래요?
아니, 더워, 추가.
총 별 3개 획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왜요?
하나 더 있어요. 비장의 무기.
하나 더 있어요?
비장의 무기요?
세 개로는 아쉽군요.
예.
어떤 건가요?
아쉽죠, 세 개로는.
걸어가기 바로 이겁니다.
뭔가 부족해. 뭔가요? 또?
보여드린다고요? 뭐요?
기대?
지금까지 오픈 카만 보셨죠?
네.
오픈 하우스도 하우스.
오, 오픈하우스.
열리나요, 위에가?
예, 천장이 열립니다.
지붕이 이렇게 열리는, 창문이
우와!
와, 천장 열리네요, 여기.
열리는 제주는 처음 보셨죠?
어디 뭐 천문과학관이나 보던, 네.
예, 제주도에 한 개 밖에 없습니다.
이게 밤에 보면
아, 별도 다
예, 예.
밤하늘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구경할 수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와, 이건 정말 제가 별을 1.5개 드리겠습니다.
예. 아, <laughs>
<laughs> 하나로 부족해.
그러니까 4.5개 획득하셨습니다.
우와, 거의 만점인데요?
아, 예,
아.
와, 이거 정말 대박이네요.
고맙습니다. 예.
아, 대박이네요, 진짜. 밤하늘에 별도 볼 수 있는. 그죠? 와, 눈 내리면 눈 내린 대로 올 수 있겠고요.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서 휴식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 이글루를 닮은 이곳에서 힐링도 하고 또 재밌는 추억도 쌓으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여기서 자고 갑니다.
오, 부러워요, 부러워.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 아우.